플딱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플딱아재 더 불혹의 소드 마스터 요네로 들어왔습니다. 네. 나서스 밴이 되네요. 세상 많이 좋아졌다.
결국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overfarming 요네로 가겠습니다. 돌아온 overfarming 요네. 아, 싸우면 안 되는데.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아, 나이스 샷. 마이 형님 나이스 샷. 네, 덕분에 overfarming은 못하겠네요.
난 내 종족들과 달리 죽지 않는다. 하지만 죽음이 오히려 구원일 수도.
아니, 도대체 나서스를 왜 밴을 하는 거야? 어? 개쓰레기 챔프를 왜 밴을 합니까, 진짜. 어? 니들이 밴을 하면 내가 요네를 할 수밖에 없잖아. 아! 자, 일단은 0점 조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요네 안 한 지가 좀 돼가지고.
혼돈과 질서가 바로 내 무기다.
아, 잠깐 따라오지 마시고. 자, 바로 overfarming으로 연결해 주면서 상당히 스무스하죠?
여명의 불길, 응징하리라!
자, 이제 탱커 같은 거 나오면은 그래도 라인에서 맞아 죽을 일이 좀 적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요네를 가끔씩 하긴 합니다.
결국 신은 폭력을 행사할 뿐인가.
제가 이제 요네 할 때 제일 무서운 거는 이렐리아입니다. 잭스는 제가 일단 밴을 무조건 때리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이렐리아하고 제이스하고 이런 거는 나오면은 진짜 상대를 못 하겠더라고요. 자, 따라와봤자 너만 손해입니다.
운명의 고통이다.
나는 벽 넘어가면 그만이야.
후회도 소용없다.
자, 좋구요. 한 라인만 더 먹어봅시다. 자, 라이엇
잘못을 인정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랑말코 자식들아, overfarming 못하게 패치해봐. 그래도 할 거야. 어떻게든 나는 빈틈을 찾을 거야. 자, 바로 빤스로 쳐주면서 빨리 죽어야 돼, 빨리. 그렇지. 아, 경험치 들어갔으려나? 경험치 못 먹었어야 되는데. 조금 거리가 좀 애매했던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갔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래도 어쨌든 킬 안 줬으니까 개이득이죠.
여명과 황혼의 지평선 너머에서
자, 민병대 효과 너무 좋고 라인 다 받아먹죠.
황혼의 축복,
네, 상대 정글 위치 파악하면서 라인 다 받아먹고 라인 손에 하나도 없고.
예언 따위
자, 원래 이제 요네 잘하시는 분들은 사이온을 라인전에서 두드러 패시거든요.
봐주지 않는다.
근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크산테도 못 이기고 사이온도 못 이깁니다, 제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
내가 마지막 희망이다.
무조건, 아, 뭐야 이거. 이게 안 먹어진다고. 무조건 overfarming. 자, 그리고 나가지고요. 그 뭐냐.
내 심판을 받아라.
몰락한 왕의 검 뜨잖아요? 그때부터는, 아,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 에이.
이게 끝인가?
에이스 견제 오지네요. 뭐 보여준 것도 없는데 벌써 에이스 견제 들어오네.
멸은 축복이다.
자, 아까 하던 말을 좀 마저 하면은, 이제 몰락한 왕의 검이 나오면은, 예, 요네 숙련도가 낮아도 대충 그냥 다가가서 스킬만 쿨 될 때마다 막 누르면은 이기거든요.
평화의 약속이다. 두 번이다.
예, 그래서 몰락한 왕의 검 뽑고 싸우시면은 요네도 할만합니다, 선생님.
그만해. 도망은 여기까지다.
라인전이 문제인데, 라인전은 overfarming 얍삽이로 프리 패스로 이제 넘어간다.
죽음을 자초하다.
요런 전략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냥 궁 쓰고 넘어갈까 이거? 자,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 주면서 삭! 삭 긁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형님 나이스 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사비르 형님 나이스 샷. 버스 타도록 하겠습니다.
신과 인간의 자만심이란
자, 어떻게든 저를 이제 견제를 해보고 싶은가 본데 견제가 잘 안 되죠. 왜냐? 전 라인 클리어 너무 빠르거든요. 요네 개사기 챔프. mana도 없는 라인 클리어 개사기 챔프.
운명의 고통이다.
자, 선생님들도 요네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주로 하는 챔프가 밴이 되면은 overfarming 요네를 하시면은 숙련도가 없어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들으려 하진 않는구나.
자, 여기에 있어도 퀘스트 경험치 들어옵니다. 라인을 벗어나지만 않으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도 이제 경험치 못 먹게 또 패치해 보시지.
필멸자된 신이다.
졸려라 라이엇아. 유저들의 창의적인 플레이 한번 다 막아보시지. 자, 사이온 mana 없죠? 자, 요렇게 상대가 mana가 없거나 피가 없을 때 당당하게 일기토를 걸어주면서 잡았나요? 제발? 제발 잡았다고 해줘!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너까지!
웃는 편이
아, 이거 아, W만 맞췄으면 혹시 몰랐는데. 아, 그걸 12시 방향으로 피해버리네.
그렇지. 점멸 뺐고, 궁 뺐고 점멸 뺐고 위치 파악했고 마이 형님 주도권 잡았고. 자, 지금 제가 4death긴 한데 두 번은 처형이죠.
전쟁에 맞서는 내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두 번은 처형이고 한 번은 갱당해 죽었고 한 번은 사이온 잡고 죽었고. 예, 사실상은 1death입니다. 그냥 예, 순수하게 따지면 1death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대 정글 턴을 개같이 빼면서 팀에 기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그 대가로 마이 형님이 지금 쑥 크고 있기 때문에 저 형님이 캐리해 주겠지.
빛이든 어둠이든 내게
저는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피해? 이런 민첩한 자식을 봤나? 아, 이게 확실히 요네도 자주 좀 해야지 안 하니까 0점 조절이 안 되네요.
잘못을 인정해.
스킬 샷이 너무 안 맞아.
내게 사치의 불교는
원래 좀 못 맞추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오늘 좀 심각하네. 자, 이걸 프리징을 하나요? 이걸 프리징을 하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bottom이 캐리해줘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무기력이 짝이었고 응징하리라.
자, 대충 넘어가 볼까요? 피곤하게 라인전 할 거 없이
힘있게
확 양아치처럼 긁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벨티 요네다 선생님들. 개빡칠걸요, 사이온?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요렇게 해놓고 3차 타워 쪽으로 넘어가 줍니다.
세상의 종말엔 어디로 도망갈 것이냐?
여기서 죽으면은 죽어도 큰 손해가 아니거든요. 자, 케인 욕먹고 있으니까 이거 먹고 집 가면 되겠네요.
구원이
자, 좋습니다. 파밍 너무 순조롭고 거의 이제 몰락 거의 다 뜨고 있습니다.
하지 않는다.
자, 어쨌든 사이온 형님보다 CS 8개 더 많이 먹었죠. 이러면 이긴 거죠, 사실. 포탑골드도 2개나 뜯었고.
여명의 불길.
템 나오면은 아무리 사이온이 잘해도 못 버팁니다. 딜이 너무 많이 박히기 때문에.
나를 멈추게 하고 내 형제를
일단은 치명타. 아, 잠깐만요. 살짝 비켜주면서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자, 마이 형님 옆으로 살짝 도주를 해줍니다. 잠깐만요. 예, 빠지자, 빠지자. 빠지면 된다. 빠지면. 빠지면 게이득. 그렇지, 게이득. 잠깐만요. 마이 형님. 점멸은 좀 아깝네요.
어떻게든 내 말을 듣게 만들어야 돼.
그냥 빠졌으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미드 턴 빼고 정글 턴 빼고 사이온 궁 빼고. 자, 이것이 바로 낚시 미끼형 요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살짝, 아, 잠깐 다 쳐맞았네. 살짝 빠져주면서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다 쳐맞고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 손으로 전쟁의 파도를 막으리라.
아, 그렇지. 더블 kill 너무 좋습니다. 야, 저걸 또 저거리에서 맞추네요. 고수네요.
운명을 갈라주마. 승천하리.
자, 이제 요네 같은 이제 양아치 챔프. 이 체력으로도 얼마든지 타워 끼고 파밍 가능하거든요. 예, 사이온 풀피지만 못 들어온다.
평화 혹은 결과는 하나뿐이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뭐야, 이걸 지나간다고 그냥.
여명과 황혼을
살짝 빠져주면서. 자, 뒷일은 부탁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잖아.
정주
그렇지, 마이 형님 너무 좋습니다.
파멸로 이끌 것이다.
자, 요런 식으로 깔짝깔짝 낚시만 해주면서 탑승해 주시면은 이제 요네 숙련도 개뿔 필요도 없다.
구원이다.
선생님들. 나중에 템 뜨면은 이제 요네 처음 하는 사람도 스킬 쿨만 다 돌리면은 이게 2인분 되는 챔프입니다.
구하라.
이거 개사기 챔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필멸자는 평화를 찾고 신성한 자는 정의를
자, 한 칸 정도는 선처 가능합니다. 애교로 가줄 수 있다. 상당히 큐티 뽀짝하다. 잠깐만, 얘 쉴드가 왜 이렇게 많아? 너 너무 자주, 아, 잠깐만, 이게 안 맞네. 깔끔하게 빤스런 쳐주면서 top 너무 자주 온다. 와봤자 뭐 할 것도 없잖아. 어? 오면 뭐 할 건데.
신들과 세상
이미 난 템 다 떴는데.
포기해.
자, 이제 몰락 떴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이제는 그냥 대충 딜교하고 미니언으로 체력 회복하고 하면은 라인전 끝나거든요. 자, 이렇게 체력 조금 달아도
미쳐
빛과 어둠,
회복하면은 라인 먹으면은 금방 풀피.
날뛰고 있습니다.
운명의 고통이다.
자, 깔짝깔짝 딜교환.
힘이 깨어난 전쟁은 이제 끝.
아! 그렇지. 궁교환 나쁘지 않고.
여명의 불길.
자, 주도권이 느껴지시죠, 선생님들? 이제는 뭔가 분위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자, 먼저 어그로 한번 살짝 해주면서 마이가 어그로 받아주면서, 잠깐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깔끔하게 갑시다. 됐다 됐다. 마이만 잘 크면 됐습니다. 저는 어차피 버린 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요네의 시간이죠.
더블 킬.
그렇지. 미드 정글 나이스 샷.
전장의 지배자.
낮과 어두운 중 하나만을 추구한다면 밤이 되지.
아, 너무 좋고. 자, top승각 나왔네요, 선생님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사이온 가서 뒤져주기 너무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거 다 먹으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의 뜨겠는데요. 철갑궁. 철갑궁 뜨면은 이제 그냥 사이온이랑 딱 달라붙어서 싸우면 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경을 맞이해
자, 이 원딜의 건방진 앞무빙. 이거는 선처가 안 되겠는데요. 제발! 그렇지. 제발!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
살아주면서. 너무 건방지다. 원딜이 어디 요네 앞으로 앞무빙을 치냐, 이 자식아. 자, 케인 형님 초반에 top에 올인했는데, 예, 요네 뭐 개같이 잘 커버렸죠?
멸망을 바라는
아무 문제가 없죠, 게임하는데? 사이온 뒷걸음질밖에 칠 수 있는 게 없죠? 자, 반피 까졌고.
포기해!
또 나냐? 자, 케인 형님 주구장창 top만 파네요, 아직도. top 동선 너무 많이 밟혔다. 아, 와드가 없어.
죽음이 우리의 운명일 순 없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고 싶었는데 와드가 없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네. 야, 잘 큰 마이 스웨인 이거 못 막습니다. 아, 요거 Q 다 쓰면은 잡는 각인데. 야, 일단 딜교만 하고, 아, 또 왔네 이거? 지나갑니다. 잠깐만요. 개같이 빤스로 쳐주면서. 집요하다. 너도 참 집요하다. 야, 우리 서포 볼베 형님 패기 보소.
책략을 꾸미고 다투며 분류하는 건 쉬우지만
top이랑 1대1로 다이다이 깨는 저 패기 보소. 야, 이 형님도 약간 낚시 재질이구만. 잠깐만요. 자, 그렇지. 마이 도착했고, 시간만 조금 끌어주면서, 자, 카이사 알파 제대로 들어갔고,
적을 처치.
그렇지. 마이부상 너무 좋고. 자, 뒤에서 박수 치면서 응원만 합시다.
필멸자, 불완전한 존재. 모두와
자, 일단 개같이 따라가 주면서.
전장의 지배자.
아니, 도착하기 전에 다 때려잡네, 이 아저씨들.
눈을 뜨시 여명고.
제발! 그렇지. 킬딸 하나 쳐주면서. 야, 이번 판 승차감 너무 달달한데요, 선생님들. 아무것도 안 하고 1승 챙기겠는데, 이거?
한 명이 게임.
하드버스, 마이 스웨인 하드버스.